이거 진짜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베이스입니다. 제품력이 되게 좋아요. 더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메이크업 샵에서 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진짜 미친 피부 표현입니다. 피부 베이스랑 커버력 이런 거 진짜 좋은지 감사합니다. 제품 내주셔서. 진짜 무조건 여드름성 피부들은 그냥 베이스 제품 무조건 비비 쓰셔야 됩니다. 가볍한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장품 전공자 재현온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샵에서 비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여드름이 굉장히 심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이때 이제 피부과를 갔는데 원장님께서 저한테 하신 말이
쿠션이랑 파운데이션 바르지 마세요.
비비 쓰세요 하고 비비 제품을 그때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18살 때부터였으니까 지금 거의 8년? 7년 동안 비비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시중에 비비들이 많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여러 제품들, 그러니까 뷰티군에 지금 나와 있는 비비들을 다양하게 쓰면서 최애 비비를 찾았습니다. 짜잔! 여러분들 아시나요? 에르보리앙 비비입니다. 쿠션이나 파데 뭘 발라도 이 피부가 다 뜬다 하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 솔직하게 비비라고 했을 때 약간의 올드한 느낌이 있죠? 친구가 이제 제 피부 표현을 보고
야, 너 베이스 못 썼어? 피부 너무 좋아졌는데? 막 이런 소리를 하면은
나 비비크림 썼어. 이렇게 약간 나도 모르게 쭈그레지는? 근데 여러분들 저 진짜 비비 엄청나게 많이 쓰거든요.
제가 화장품 전공자잖아요? 비비를 아무런 이유 없이 쓰지 않습니다.
피부가 좋아져요. 파운데이션이랑 비비 간략하게 설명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큰 차이는 여러분들 바로 피부 재생입니다. 비비크림은 blemish balm의 약자인데요.
약간의 스킨케어 및 재생의 효과까지 있어서
피부과 시술 후에도 비비를 바르라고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피부과에서 자극을 줘가지고 숨구멍 열리게 한 다음에 그렇게 촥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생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선크림도 꼭 바르라고 하죠. 왜냐면 이렇게 피부가 연약해진 상태에서 자외선이 들어와 버리면 직통으로 맞아버리니까
이제 차단제 발라주고 비비를 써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재생의 치료의 목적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비크림은 회기가 연상되시죠? 지금은 여러분들 브랜드사에서 비비크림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좀 보고 있고 옛날에 회기를 넘어서 다양한 컬러들로도 출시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에르보리앙 비비 자체도
누드, 클리어, 아이보리 컬러 이렇게 세 종류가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믹스해서 그때 약간 피부 톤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조합해서 씁니다. 붉은진 피부를 어느 정도 가릴 정도의 커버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 피부를 한번 보호를 하면서 커버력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여드름 피부나 민감성 피부들께 정말 추천합니다. 최근에는 색조 화장품 위에 만들어진 제품도 있고 미백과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다양한 비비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정말 좋죠? 이 비비크림 자체가 워낙 이제 재생이나 안에 성분도 사실
건조하지 않게 스킨케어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게 잘 발리거든요.
반대로 파운데이션은 커버력이랑 지속력을 중요시해서 피부 표현을 되게 이쁘게 해준다.
약간 오래 지속되고 대신 제형 자체가 좀 두껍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드름 피부들한테 파데를 되게 강추 안 하는 이유가
모공 사이를 그 색조 파우더들이 다 이렇게 머금고 있거든요.
피부가 숨을 못 쉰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형 자체가 조금 무겁습니다.
네, 각자의 장단점이 너무 존재하긴 하죠, 여러분들. 비비도 그렇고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비비크림을 이제 제가 권해드리고 추천하는 그 이유는 저도 실제로 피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 날에는 무조건 이 비비를 사용 중입니다.
쓰면 쓸수록 되게 좋아져요.
짜자잔.
그리고 누드랑 클리어 아이보리 세 컬러로 나왔는데
이걸 제 마음에 따라서 섞어서 쓸 수 있거든요.
몇 개의 컬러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비비크림뿐만 아니라 이 CC크림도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 에르보리앙 브랜드가 록시탄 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글로벌 뷰티 브랜드입니다. 아셨나요?
어쩐지 제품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올리브영 여러분들 입점되어 있거든요. 한 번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에르보리앙 비비크림 제품은 메이크업 필수템으로 코덕들 사이에서 이미 유명합니다. 비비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메이크업 샵에서는 파운데이션에 이 에르보리앙 비비크림을 섞어서도 바른다고 해요. 베이스가 뭔가 뜰 것 같은 날 그런 날 있잖아요.
이때 에르보리앙 BB랑 파운데이션을
1대2 정도로 믹스해서 바르면 부드럽게 착 밀착되면서 베이스가 진짜 깔끔하게 먹더라고요. 비비크림의 장점과 파데의 장점들이 좀 합쳐진 그런 케이스겠죠? 파운데이션이 건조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오래 외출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야외 활동이 길다 할 때는 무조건 이 비비크림을 섞어서 발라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파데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시간이 지나도 좀 촉촉함이 좀 더 오래가는 느낌? 무너짐도 확실히 덜합니다. 지금 영상 보이시죠? 진짜 완전 매끈하게 싹!
그리고 얼마나 좋길래 이 제품이 샵에서도 쓰냐.
비비크림부터 CC Red Correct,
그리고 이 슈퍼 비비까지 싹 무보정으로 정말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닦아내면서까지
바로 가시죠. 먼저 비비크림 컬러는 아이보리, 누드 두 가지 컬러 보여드릴 건데 아이보리가 생각보다 되게 화사해서 17호 피부분들께 단독으로 사용을 권장합니다. 21호인 분들은 누드 컬러랑 믹스해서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반쪽은 비비크림, 반쪽은 슈퍼 비비를 발라서 커버력 정도나 이 피부 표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꼴이 굉장히 웃기죠? 먼저 여러분들 비비크림은 아이보리와 누드 컬러를 적당하게 피부톤에 맞게 믹스해서 얹어줄게요. 이게 제형이 되게 부드러워서 손으로도 사실 펼쳐도 가볍게 잘 발리거든요. 하지만 저는 비비크림도 퍼프로 활용해주면은
더 이렇게 찹찹 아주 밀착력 있게 잘 먹는 기분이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아니 근데 피부 표현 벌써 너무 예쁜데요?
진짜 자연스럽죠? 너무 예뻐 보인다, 피부. 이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커버력도 아예 없지 않습니다. 진짜 이 비비크림 발랐는데 오, 되게 촉촉하고 얇게 발리면서 이 차르르한 광이 진짜 너무 예쁜데요? 또 여러분들 건조해서 베이스가 자꾸 뜨는 게 고민이었던 분들은 이 잘 쓰던 파운데이션에 이 비비크림을 꼭 섞어서 한번 발라보세요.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의 커버력과 지속력은 싹 가져가면서
이 비비크림의 쫀쫀함과 살짝의 이 촉촉함이 파운데이션의 건조함을 싹 잡아줍니다. 그러다 보니 피부에 뜨는 거 없이 아주 착 밀착이 됩니다. 시간 지나서 이 건조함도 되게 안 느껴지고요. 발림성도 너무 부드럽고 그래서 이거 에르보리앙 BB를 그냥 하나 사놔서 단독으로 써도 좋지만 이렇게 안 쓰는 파데나 매트한 파데에다가 이제 섞어서 믹스해서 바르면 다른 느낌으로 이제 찰떡인 베이스를 만들 수 있다. 샵에서 이제 실제로 고객님들 피부 상태를 보시고
섞어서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약간 재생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더 끌리지 않나요?
난 분명히 화장을 했는데 피부가 그래도 좀 더 좋아 보이고 이뻐 보이는 완전 강추. 반대는 슈퍼 비비 이걸 발라줄게요. 이건 약간 피부 결점이랑 잡티를 좀 더 깔끔하게 커버할 수 있어요. 굉장히 펴바를수록 딱 제 피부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죠? 너무 건조하지 않습니다. 왜냐? 여기에 글리세린이랑 호호바 오일도 들어가 있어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잡티 많으신 분들, 커버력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슈퍼 비비 써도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좌우를 봤을 때 커버력은 확실히 슈퍼 비비 쪽이 우수합니다. 좀 얇게 차르르한 윤슬광처럼 보이는 거는 그냥 단독 비비크림 쪽인 것 같아요.
슈퍼 비비는 뭐 굳이 따로 컨실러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파데 프리로 이 제품 하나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비비 쓰시는 분들을 보면 민감성이나 여드름성 피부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피부에 붉은기를 잡고 싶은 게 너무 많잖아요.
민감성 피부들이 특히 그러거든요. 홍조죠. 홍조를 달고 사시는 피부들이 너무 많아요. 그럴 때 잡아주면 좋은 게 color correcting 다 들어보셨죠? 한때 엄청 붐했었는데 이거 한번 써보세요. CC Red Correct 제품입니다. 지금 약간 피부에 또 열이 오르는데 약간 홍조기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사용해 줄 건데요. 보시면 여기는 지금 좀 붉은기가 되게 많이 좀 중화됐어요. 이쪽은 이제 여기랑 이런 부분 되게 지금 붉죠? 캡슐화된 그린 피그먼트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지르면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하는데 붉은기 피부 가지신 분들 베이스로 깔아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단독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퍼프 활용해서 해줘도 좋아요. 근데 저는 이제
방금 손으로 바른 이유는 손으로 발라도 이렇게 매끈하게 진짜 가볍게 발림성이 진짜 딱 좋거든요.
막 너무 되직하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촉촉하지도 않고
한 이 정도 사용해서 문질러줄게요.
그럼 이게 그린 피그먼트가 있어요. 진짜 제형 자체를 딱 보면 느끼겠지만 굉장히 촉촉해요.
이렇게 보통 한번 이렇게 펼친 다음에 전 퍼프를 사용해주거든요. 여기는 병풀 성분도 들어가 있어서 진정이랑 피부결 개선에도 굉장히 좋다는 점.
완전 잘 커버됐는데요?
피부 표현이 진짜 딱 너무 예뻐요.
제형 자체가 비비 같은 경우에는 무겁지 않아서 이 정도 발라줬을 때 딱 커버되고
얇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
이게 붉은기가 어느 정도 커버되는지 한번 지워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CC크림인데도
네, 이 정도 지금 붉은기가 커버된 거거든요.
저 진짜 지금 얼굴 되게 붉죠? 지금 감기 기운 좀 전 단계 같은 느낌인데 지금 그게 약간 좀 몸이 아프네요.
이 정도 이제 붉어집니다.
지금 싹 지웠는데 바로 보여요?
근데 진짜 잘 커버됐죠, 완전. 헉, 진짜 붉다. 지금 여러분들 제 붉은기 커버되는 거 보이죠? 이 그린 컬러가 붉은기 잡는데 되게 좋습니다. 이 에르보리앙 CC 레드 코렉트 제품은 가볍게 제가 사용한 것처럼 스킨케어 한 후에 첫 단계로 해서 이 붉은기를 좀 잡아준 후에 위에 베이스나 컨실러 얹어서 마무리해도 좋고요. 아니면 파데프리 제품으로 이 제품 단독으로 하나만 발라도
커버력 자체가 우수한 편입니다.
아니면 CC크림이랑 비비크림이랑도 섞어 발라도 괜찮아요. 이 에르보리앙 제품들은
타 제품들이랑 믹스를 해서 사용했을 때도 되게 빛을 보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 비비 생각하면은
회기가 제일 먼저 생각나시잖아요. 그리고 darkening.
근데 진짜 이 비비 자체가 회기를 굉장히 많이 제거했어요. 지금 이거 아까 아이보리 컬러 보시면서 느꼈겠지만 그냥 진짜로 이 파데 컬러랑 거의 다를 게 없는 그런 컬러감으로 나왔거든요.
메이크업 샵에서 많이 쓰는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외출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비비를 바르고 나서 약 5시간 정도 뒤의 피부 상태인데 피부 너무 좋은데요?
제가 비비 쓰는 이유는 이렇게 약간 뜸이랑 무너짐이 되게 없어요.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 피부가 안 좋을 때나 되게 푸석하거나 화장 잘 안 먹을 때 있잖아요. 뭔가
뭘 발라도 좀 뜰 때.
그때는 무조건 비비를 사용해주고 있어요.
요새도 지금 잠을 맨날 거의 못 자가지고 많이
피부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이럴 때 비비를 써주면 정말 좋다는 점. 왜냐면 이제 피부 재생과 케어를 같이 해주는 거잖아요. 메이크업 함과 동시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피부 완전 너무 좋은데요?
저는 비비크림 섞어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이제 커버력 중요하신 분들, 이제 커버력 좀 더 신경 쓰는 분들은 슈퍼 비비 하나로도 진짜 완벽하게 올인원으로 되거든요. 21호 정도 피부들이 쓰면 좋은 그런 컬러감으로 나왔고 darkening이나 이렇게 무너짐 같은 경우도 뭔가 코 옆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크게 신경 쓰이게 약간 무너지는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 제가 비비를 진짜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비비크림은 이렇게 무너짐이랑 이런 게 좀 덜해요.
특히 이렇게 저도 지금 피부 아까 이렇게 지웠을 때 굉장히 붉고 사실 피부 상태가 별로 안 좋았잖아요. 이런 피부들이 파데나 쿠션 쓸 게 아니라 이런 비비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실 비비크림은 아주 살짝의 darkening이 있어요. 이제 발림성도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기 때문에 소량의 이제 darkening 현상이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파우더를 톡톡톡톡 해주면서 약간 수정 화장 이 정도만 해줘도
거의 24시간 동안 약간 무너짐 없이 피부 표현 봤을 때 오, 예쁘다, 이 사람 피부 표현 베이스 뭐 썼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비비입니다. 6시간 되니까 피부에 이제 기름기는 좀 올라와요. 그래서 파우더로 한번 살짝 잡아줘 볼게요.
지성인분들이 이제 비비크림 뭐 사용해도 돼요, 언니? 뭔가 지성인데 비비크림 바르면서 유분 폭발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이렇게 저처럼 저도 약간 지성이 더 강한 수부지 피부거든요. 그리고 그냥 파우더 여러분들 하나만 들고 다녀서 수정 화장할 때 굉장히 얇게 톡톡톡 두드린 다음에 살짝 유분 올라온 데만 이렇게 터치해주면은
되게 좋아요.
지속력 오래가고 비비크림은 사실 이 파우더랑 썼을 때도 궁합이 되게 좋거든요. 시간이 지나도 이 피부가 좀 편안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비비를 선호하는 느낌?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비비, 저는 비비를 되게 엄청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피부에 진짜 뭘 해도 요새 컨디션 엉망이다 하면 진짜 이 에르보리앙 비비 완전 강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속력을 잡고 싶으시다면 비비 사용 후에 파우더 처리를 권장합니다. 비비 자체는 겉에 처음에 발랐을 때 매트해지는 것보다 광이 전체적으로 좀 도드라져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파우더로 꾹꾹 한번 눌러서 잡아주면은 그게 딱 픽싱이 되면서 되게 오래 이쁘게 피부 표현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에르보리앙 제품들 올영세일에서 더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진짜 좋은 기획 세트로 돌아왔거든요.
아까 말한 이 비비크림의 세트 제품인데요.
해림쌤 픽입니다, 여러분들.
해림쌤 너무 제가 좋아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이거든요. 네, 여러분 이렇게 안에가 구성되어 있는데요. 비비크림 아이보리 15mm랑 슈퍼 비비누드 5mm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슈퍼 비비는 진짜 확실하게 커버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더 촉촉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약간 호호바 오일이랑 각종 이제 좀 더 보습 성분들 넣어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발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기획 세트도 출시되었으니까요.
사시면 후회 안 해요. 진짜요. 제가 강추드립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파데에다도 섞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진짜 내가 요새 피부 상태가 너무 구리다.
그냥 뭘 써도 구려요. 쿠션을 바꿔도 구리고 왜 저런지 모르겠다라는 피부 상태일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꼭 비비 한번. 진짜. 단독으로 쓰는 게 되게 조심스럽다면
한번 이제 파데랑 섞어서 사용하는 걸 되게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이 붉은기 사실 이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15mm짜리
CC Red Correct 제품이랑
5mm짜리 이제 조그만한 거 이제 같이 넣어서 줍니다. 그리고 약간 비비크림 같은 텍스처를 가져요. 제가 봤을 때.
사실 이 그린 코렉터 제품도 가끔 써보면 되게 뻑뻑하고 그런 제품들이 되게 많거든요.
커버력이 진짜 뭐 아예 없거나? 그래서 여러분들 올영세일 때 이렇게 아주 알찬 기획 세트로 에르보리앙 제품이 준비를 해뒀다고 합니다.
이 올영세일 기간 동안 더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 피부 건강도 한번 재생의 효과가 좀 있는 그런 비비의 장점을 좀 살려서 피부 건강도 챙기면서 파데프리 해봅시다. 그래서 진짜 피부 뜨는 사람도 있으면 꼭 비비 한번 써보세요. 이건 진짜 제가 화장품 전공자로서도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장품 전공자 재현온리였습니다. 다들 안녕!
특히 이 에르보리앙 제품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발랐는데 이 피부 표현이 그냥 기깔 납니다, 여러분들.